참 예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 오늘 주제는 저희 영신수련 안에서 제가 또 좋아하는 그런 주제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 여러분들이 그 여러분들에게 익숙한 그런 주제이기도 합니다. 이 내용 또한 사실은 반복이에요. 영신수련 개념 주간 그 초반에 제가 그 언급했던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세심증, 세심증에 관한 그런 규범, 영신수련 책 삼백사십오 번에 언급되는 그런 내용인데, 이 내용은 이냐시오의 자서전 이십사 번에서 이십오 번에 언급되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냐시오 자서전 안에서 보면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이냐시오 성인이 회심 전에 기사로서의 추구했던 세계관, 즉 세속적인 그런 명예나 이런 가치를 추구했었는데, 그 당시에 자기가 추구했던 그런 이 내면의 이러한 움직임들이나 그런 지향들이 회심 이후에도 계속 이냐시오 성인을 괴롭혔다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그 고해 신부에게 이 부분을 계속 반복해서 고해하니까 이젠 됐, 됐습니다. 더 이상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마십시오라고 그 고해 사제가 만류하기도 하지요. 그래서 이 세심증에 대해서 좀 다시금 반복을 해보면 앞부분에서 좀 여러분들이 그 미진했거나 아니면 그 이 내용에 대한 의미들을 좀 더욱더 확연하게 이해하는 그런 의, 그런 차원에서 또 그러한 그 의미로 이렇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죄에 대한 이해 차원에서 이 세심증, 진실한 통회와 그런 성취리, 성찰이 사실 필요한 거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반복하지 않으려는 깊은 반성 및 결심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실하게 실천하려고 하는 이러한 부분들이 필요한 거죠. 또 이러한 노력들로, 노력, 노력들로 인해서 하느님의 사랑을 다시금 깊이 깨닫는 그러한 시간으로 그 바뀌어 갈 거라는 거죠. 이 세심증에 이렇게 머물러 있는 사람들은 이러한 그 하느님에 대한 이해가 이렇습니다. 즉, 늘 벌을 주려고 살피시는 하느님, 공포의 하느님, 무서운 하느님으로 자리하기가 쉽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세심증에 대한 그런 내용적인 부분들, 이 영신수련 안에 있는 내용들을 다시 한번 좀 구체적으로 살펴봅시다. 이 내용이 그 세심증이 지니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죄에 대한 지나친, 지나치게 과민 반응을 보인다는 거예요. 쉽게 죄로 판단하고 그리고 자신을 죄의 노예 상태로 묶어놓는 경우를 말합니다.
여러분들 이해하시죠? 그래서 너무나 지나치게 어떤 죄책감이, 죄책감 이 부분에 너무나 민감하고 인간의 어떤 양심이 너무나 그 어떻게 보면 섬세하고 너무 과민 반응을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의식적으로 이것을 그 너무 죄의식을 강화시켜 나가면서 거기에 내 스스로를 묶어놓는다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아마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작은 일에도 마음이 혼란스럽고 잠심을 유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잠심, 한편으로 불편심, 영신수련 이십삼 번에서 그런 불편심 이야기를 하죠. 쉽게 기울어지지 않는, 한쪽으로 너무나 이렇게 쉽게 빠지지 않는 그런 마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세심증에 있는 사람들은 이러한 잠심을 유지하기가 어렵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지나친 보속을 행하는 사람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길거리에 가다가 조그만 이름 없는 아주 작은 그런 벌레 한 마리를 우연히 밟고 지나갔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벌레 당연히 죽겠죠. 그러나 이 벌레 죽은 그런 그, 그런 행위나 아니면 나, 나 자신의 어떤 실수나 이, 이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하루 온종일 그거 내가 왜 이렇게 그 잘못해서 그 벌레를 죽게 했을까? 거기에 마음이 온통 거기에 묶여 있어서 하루 종일 일도 못하고 마음이 거, 그 미안하고 그 죽은 벌레 한 마리에 내 자신이 온통 마음이 그죠 거기에 묶여 있어서 사람들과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 그 안에서 대화도 제대로 나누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그냥 지금 다들 어쩌면 웃고 계실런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세심증이 심각한 사람들, 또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자유롭지 못한 사람들은 실제로 그렇게 기도 안에서 그러한 지향, 또 그러한 보속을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에 따른 그것 때문에 너무나 고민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심증은 뭐 그렇다고 해서 함부로 나와 다른 그런 미물이나 다른 피조물들에 대해서 함부로 해, 해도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허용하는 그런 의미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그 뭔가 민감하고 지나치게 소극적이고 자기 안에 그러한 나약함, 나약함들, 그런 창조 생명에 대해서 좀 이해가 부족하거나 지나치게 민감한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마귀는, 영신수련에서 이야기하는 이 마귀는 어떻게 이 영혼을 다뤄야 될지, 이 영혼에게 있어서 그 나약한 이러한 심성이나 그런 주님께 대한 그런 신뢰의 마음, 이 부분을 어떻게 이 사람은 그 일상생활 안에서 그렇게 그 어떤 상황에 놓여져 있는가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쉽게 다가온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이 세심증은 우리가 그 의미적으로만이 아니라 실제로 나 자신에게도 그런 성향이 있는지, 그리고 또 주변에 그런 세심증에서 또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는지 좀 우리가 기도 안에서 꼼꼼하게 살펴볼 필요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신과 악신, 나중에 또 보겠지만 그 내 자신이 또 어떤 성향에 놓여져 있어서 루치페리, 그 악마의 두목, 또 악령의 두목, 그 내 자신을 어떻게 그 다룰, 다룰 때, 나 자신을 다룰 때 그리스도로부터 쉽게 떼어놓을 수 있는가, 이러한 어떤 하나의 그런 그 빌미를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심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천천히 좀 되새겨 보시면서 나 자신의 그런 신앙인으로서의 그런 모습들 좀 살펴보십시오. 오늘 묵상 자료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사 절 이 말씀 하나 더 드리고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